안녕하세요. 힐링한담입니다. 지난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아이들이 읽기에도 또 어른들이 잠시 힐링하기에도 너무 좋은 짧은 그림 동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글도 읽기 편하고 그림도 너무 이쁘게 그린 것 같아요. 저는 이 책을 그냥 가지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이 책을 받았을 때 기분이 굉장히 좋았고 종종 하는 일이 우울하거나 또 잠이 안 올 때 잠시 꺼내서 보고 있으면 괜히 기분이 몽글몽글하게 좀 좋아지더라고요. 네. 이렇게 제가 받았던 힐링을 여러분들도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 책을 한번 읽어드릴까 합니다. 안에 같이 있는 그림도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사랑이야. 펭귄은 오랜 여행 중입니다. 여행 가방, 어두운 바다를 밝혀줄 등불, 그리고 커다란 비밀을 싣고 시작한 긴 여정. 조각배를 선착장에 대고 나니 당장이라도 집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곧 모든 게 바뀔 테니까요. 펭귄은 천천히 언덕길을 올라갑니다. 타고 온 조각배가 점점 멀어지고 또 멀어지고 눈앞의 등대집은 점점 더 가까워집니다. 펭귄의 발걸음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마침내 도착한 언덕 꼭대기에서 펭귄은 잠시 멈춰섭니다. 눈을 감고 열을 셉니다.
펭귄이야? 문 밖으로 머리를 살짝 내민 곰이 놀란 얼굴로 펭귄을 바라봅니다. 안녕, 잘 지냈어? 펭귄이 대답합니다. 그리고는 한숨을 푹 쉬고 바닥으로 고개를 떨굽니다. 그게 말이야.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왔어. 잠시 망설인 펭귄은 모자를 벗어 손에 쥐어듭니다. 그게 나 너를 사랑하는 것 같아. 곰은 놀란 얼굴로 펭귄을 바라보다가 곧 크게 웃기 시작합니다. 사랑한다고? 나를? 말도 안 돼. 우릴 좀 봐. 서로 이렇게 다른걸? 펭귄은 조심스럽게 거울 속 자신과 곰을 바라봅니다. 나도 알아. 그리고 말했어요. 그렇지만 사랑한다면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사랑? 곰이 다시 묻습니다. 사랑이 뭔데? 얼굴이 빨개진 펭귄이 물을 한 모금 마십니다. 설명하기 굉장히 복잡해. 펭귄이 말합니다. 사랑을 하면 꼭 몸속에 폭풍이 부는 느낌이 들어. 뱃속이 울렁거리고 발가락이 간질거리는 느낌 말이야. 곰은 고개를 숙이고 발을 배 위까지 올려봅니다. 발가락을 조심스레 살펴보고는 그게 어떤 느낌일까 잠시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마침내 곰은 고개를 저으며 말합니다. 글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 그냥 배가 조금 고픈 것 같아. 둘은 조용히 서로의 옆에 앉아 있습니다. 곰은 샌드위치를 먹고 펭귄은 생각에 잠깁니다.
내가 잠시 여기 머무른다면, 펭귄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 폭풍이 지나갈 때까지만, 아니면 곰의 발가락이 간지러워질 때까지만. 곰과 펭귄이 소풍을 갑니다. 햇살은 따스하고 바닷물은 시원합니다. 모래 위로 치는 파도가 모든 걱정거리를 가져갑니다. 가끔 곰과 펭귄은 밤 늦게까지 깨어 있습니다. 그럴 때면 서로의 꿈과 깊은 생각을 나눕니다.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둘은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그 여름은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어느 날 아침, 펭귄이 여행 가방을 들고 문 앞에 서 있습니다. 펭귄은 커다란 비밀을 곰에게 말했고 그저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펭귄의 뱃속은 아직도 울렁거리고 발가락은 아직도 간질거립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제 가볼게. 지금 간다고? 곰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 아무것도요. 바람이 거칠게 불고 모래가 구름 너머로 흩어집니다. 펭귄은 언덕길을 걸어 내려가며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절망스러운 얼굴로 자신을 바라보는 곰의 모습을 펭귄은 보지 못합니다. 곰은 항상 혼자가 익숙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외롭기만 합니다. 펭귄과 함께하며 느꼈던 즐거움과 따스함이 더 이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곰은 라디오를 켜고 창문을 열어봅니다. 차가운 바닷바람이 방 안으로 불어듭니다. 그 무엇으로도 공허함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펭귄이 떠난 자리에 남은 공허함이요. 간절한 마음으로 곰은 수평선을 바라봅니다. 회색의 하늘만 보일 뿐입니다. 곰의 뺨을 타고 내려온 눈물 한 방울이 바닷속으로 흘러갑니다. 곰은 망설임 없이 펭귄이 떠난 눈물의 바다를 헤엄쳐 갑니다. 펭귄은 의미 없이 책장을 넘기고 있습니다. 머릿속은 여전히 복잡하고 발가락은 여전히 간질거립니다. 창문 밖으로 시선을 돌린 펭귄의 몸속에 또다시 폭풍이 부는 것 같습니다. 바깥 세상은 두터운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펭귄은 추운 줄도 모르고 선착장으로 달려갑니다. 돌아와. 곰이 말합니다. 곰은 추위에 몸을 떨고 있습니다. 곰의 한마디는 따스한 입김과 함께 둘 사이에 머물러 있습니다. 너랑 나 즐거웠잖아. 너는 평화를 가져다 줬고 나를 편안하게 해줬어. 또 웃음이 필요할 땐 나를 웃게 했어. 그런 너를 안아주고 싶고 또 돌봐주고 싶어. 너와 함께일 때 가장 행복하니까.
밀려오는 마음 탓에 펭귄은 말을 잇기 어렵습니다. 대신 눈은 어느 때보다 반짝이고 있습니다. 펭귄은 곰에게 부드럽게 입을 맞춥니다. 그게 사랑이야. 바다와 같은 사랑. 이렇게 엽서도 같이 왔는데 엽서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첫 번째 엽서는 이렇게 책의 표지와 똑같이 나온 엽서고요. 두 번째는 안쪽에 있는 그림이랑 동일하게 같이 나온 엽서고, 뒤쪽에 돌려서 글을 읽어보자면 모래 위로 치는 파도가 모든 걱정거리를 가져갑니다 라고 적혀 있고, 두 번째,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